우리 서로 바라보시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예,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시고 또 더욱 이 예배에 힘쓰는 우리 일산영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잘 알고 계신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합니다. 누가 이기죠? 네, 거북이가 이깁니다. 어떻게 해서 거북이가 이겼습니까? 토끼가 잠을 자서 거북이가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주를 하는데 토끼는 왜 잤을까요? 명색이 달리기 경주인데 토끼는 왜 잤을까요? 거북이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못해서 잤습니다. 어느 정도 좀 뛰는 아이였으면 잘 겨를이 없었겠죠. 그런데 토끼의 기준으로 거북이는 달리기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일반인 정도도 못 되는 존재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그래서 거북이와 경주 중에 한숨 자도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고 한잠 청했습니다. 거북이는 토끼가 자는 틈을 타서 계속 기어가 결국 거북이가 승리했습니다. 이제 이 말씀, 이 내용은 이제 살짝 기억만 하고 계십시오. 이따가 또 얘기를 나눌 테니까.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있는 이 마태복음 19장 말씀. 결국에 이 말씀은 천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천국에 대해서 많이 오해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어떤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가? 그리고 천국은 어떤 곳인가? 천국에서 통용되는 법은 어떤 법인지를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이때 한 재물이 많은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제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자, 이 질문에서 영생을 얻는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영생을 얻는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는 항상 이 영생하면 구원의 의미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자 청년의 질문이 구원받은 방법을 물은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읽어보면 이 부자 청년은 구원 때문에 영생을 물어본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정말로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방법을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 부자 청년, 재물이 많습니다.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조금 더 아쉬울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청년이 영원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고 싶어진 겁니다. 이 부자 청년의 관심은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재물들을 누리며 오래오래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정말 영생, 구원을 얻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조금 앞에 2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가진 재물 다 나눠주고, 즉 사랑을 실천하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이렇게 정답을 가르쳐 주셨어요. 이 부자 청년이 물어본 영생에 대한 정답을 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부자 청년은 근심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정말 이 부자 청년이 관심이 구원이었다라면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아, 아멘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 그대로를 따랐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정답을 알려줬으니까, 다른 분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당연히 따랐어야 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따랐다면 이 부자 청년은 당연히 구원을 얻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생에 들을 수 있었겠죠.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가지고 있는 재물 잘 쓰면서 오래오래 사는 것을 원했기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갔고 결국 예수님을 따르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이런 모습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전부 다 풍요롭게 부자 청년이었다라는 그런 말은 아니고요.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게 참 좋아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게 너무 재밌어요. 네, 살만해요. 그래서 예수님 따르는 힘든 고난의 길은 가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잘 알죠. 예수님 따르는 길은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광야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니까 꽃길만 걷는다 하지만 그 꽃길은 뭐예요? 비포장도로잖아요. 우리는 구원의 길인 것 다 알고 이게 꽃길인 건 알지만 그 길은 비포장도로, 당연히 고난이 있는 길입니다.
이 모든 힘든 길은 하늘의 큰 상급을 바라보는 자, 본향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께만 향한 자들 말고는 갈 수가 없는 길입니다. 즉 예수님 시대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따릅니다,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고 있지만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더욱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은 이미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힘겹게 예수님 따라서 고난받으며 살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이미 선택받았으니까. 그런데 이것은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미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옛 언약이 파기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셔서 그나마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주고 계셨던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자격은 이미 오래전에 박탈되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한다면, 남자 을과 여자 갑이 결혼을 했습니다. 오손도손 알콩달콩 잘 살다가 한 2년쯤 살고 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은 뭐예요? 이혼을 했습니다. 그러면 남남이죠. 부부로 알콩달콩 여보 여보 하면서 잘 예쁘게 살았지만 지금 이 사람들이 헤어졌다라는 것은 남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둘의 결혼으로서의 효력, 즉 부부관계는 깨진 것입니다. 을과 갑은 남편이 아니고 아내가 아닙니다. 결혼을 통한 둘의 언약은 깨졌습니다. 이제 을이 갑에게 아내로서의 언약 이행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또한 갑도 을에게 남편으로서의 언약 이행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다시 부부가 되려면, 다시 부부라는 언약 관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결혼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다시 결혼하지 않으면 계속 남인 것이고, 이들이 다시 결혼을 하면 새로운 결혼을 통해 새롭게 부부로서 언약을 맺고 다시 부부의 언약 관계를 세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결혼했던 것은 효력이 없는 거고, 이제 새로운 결혼이 이 둘의 관계를 맺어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이런 관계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죠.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우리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된다. 그런데 조건이 있었어요. 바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입니다. 결혼과 비슷해요. 부부의 언약을 잘 지키면서 살 때 부부가 되는 것처럼 또 둘 중에 하나가 언약을 깨면 남편으로의 역할, 아내로서의 역할을 깨어지고 이혼을 하며 남이 되는 것처럼 지금 이 시내산 언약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언약이 비슷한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잘 지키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찬가지로 언약을 지켜서 하나님의 백성, 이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누구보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한 것입니다. 자, 이런 언약적 관계를 약속하시면서 무엇을 주셨는가? 그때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이 율법을 잘 지켜서 이스라엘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줄게. 우리 그렇게 관계를 맺고 우리 이런 언약 관계를 지키면서 살아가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방적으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을 자기들이 파괴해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둘의 언약 관계는 깨어진 것이죠. 다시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되려면 앞서 말했듯이 이혼한 부부가 새롭게 결혼하듯 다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맺고 지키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는 다시 언약을 맺지 않았습니다. 아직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는 무효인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다행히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변함없으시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 주신 것이죠.
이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더 계속 사랑해 주신 것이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 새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야만 구원이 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이 이스라엘은 그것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은 이미 천국 가는 길에, 하나님께로 가는 길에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아직 멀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천국을 가는, 하나님 곁으로 가는 경주를 하는데 이스라엘이 아까 말한 토끼고 이방인은 거북이 같다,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이 적수가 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국 이 신약 말씀을 쭉 읽어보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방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도 현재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유대교를 믿으며 아직도 그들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믿는 유대교에는 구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을 지금 우리에게 대입하면 우리는 일찍이 하나님을 믿어왔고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는 경주에서 앞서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앞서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앞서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골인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는 겁니까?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께로 끝까지 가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즉, 이 말씀대로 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경주, 우리도 끝까지 분발해서 열심히 가야 되는 거예요. 가다가 자면 골인하지 못하잖아요. 오늘 말씀 제목 주마가편, 잘 알고 계시죠? 달릴 주 말마 더할까 채찍편. 달리는 말에 채찍을 더한다. 더 열심히 뛰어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경주 역시 더 꾸준히 힘차게 열심히 뛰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니거든요. 내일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또 다음 해에도 쭉 계속 앞으로 항상 하나님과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요즘은 100세 시대라 그러죠. 우리의 신앙 여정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지금 우리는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보다는 앞서 있어요. 자, 기왕에 앞선 거 계속 잘 가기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경주에서 승리해야 돼요. 승리해야죠. 그리고 이 승리하는 거에서 끝나지 말고 또 더 멋진 승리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즉, 늦게 출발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도와주면 어떨까요? 아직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 가는 여정을 알려주고 함께하는 것을 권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로 골인하면 더 멋지지 않겠습니까? 나만 잘 되면 돼, 나만 아니면 돼, 나만 1등하면 돼 하면서 다른 사람들 밟고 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손잡고 일어나는 모습, 함께 여정의 끝길에 도달하는 모습, 우리 그렇게 복되게 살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 앞선 자에게 원하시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처럼 토끼처럼 앞섰을 때 우쭐대고 자지 말고 더 열심히 채찍질해서 나아가고, 또한 아직 출발하지 못한 사람, 또 뒤처진 사람을 끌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가는 일이에요. 먼저 가고 함께 가고 같이 가고 끌어주고 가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